고손이 맞는가요? 현손이 맞는가요? 천인지귀족풍수 240호로 원주 신리면 용암리 절각이라는 이런 동영상을 올렸더니 수기치인이라는 분이 이런 댓글을 달았어요. 잘 안 보이죠? 요 댓글만 따로 보겠습니다. 자, 아들의 손자 또는 손자의 아들을 현손이라고 하는데 국어사전에 나오는 표현이다 이렇게 했어요. 이거 국어사전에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 또 다른 표현이 있어요. 그런데 이분은 그걸 못 받는 모양이라요. 고손의 고자는 한자로 높을 고를 의미하는 것 같은데 어린이 아닌 후손에게 고손이라 부르는 것은 최근 유튜브 곳곳에서 보았는데 라고 이렇게 하면서 고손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좀 덜 된 인간들이 아닌가라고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국어사전에 보면 고손이라고 되어 있죠. 고손으로 검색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높을 고자를 썼죠. 증손자의 아들 또는 손자의 손자라고 되어 있죠. 그 연관된 말로 같은 말은 현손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현손이나 고손이나 똑같잖아요. 자, 국어사전에 똑같은 국어사전에 현손으로 검색하면은요 이렇게 나와요. 증손자의 아들 또는 손자의 손자. 이게 뭡니까? 표준 국어 대사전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또는 뭐냐, 현손은 손자의 손자, 손자의 손자 이 말이나 이 말이나 똑같죠. 또는 증손자의 아들, 요 말이 요 왔죠. 위치만 바꿔놨잖아요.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우리말 셈이라는 거기에 보면은 고손은 뭐냐? 증손자의 아들 또는 손자의 손자 똑같은 말이죠. 이게 독립신문에 그런 기사가 있었다 이 말입니다. 자, 또 전문가가 감수한 정보인데 고손은 증손자의 아들 또는 손자의 손자 똑같은 말을 하고 있죠. 독립신문에 앞에 봤죠. 그 자녀들이 또 자녀를 낳고 또 그 다음 대가 생겨 증손 고손까지 있는지라 이때부터 썼다 이 말입니다. 비슷한 말로는 고손자를 현손자를 하기도 하고 내손이라고도 한다 이 말입니다. 자, 어휘 지도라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보면은 고손은, 고손에 비슷한 말은 고손자, 현손 이렇게도 이야기한다 이 말입니다. 자, 나무 위키에 현손이란 말은 뭐고? 자, 가족관계 호칭 중에 하나다 이 말입니다. 현대에 들어서 가지고는 고조에 대응하는 표현인 고손으로 흔하게 알려져 있어 고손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다. 유교 예법상 고손이라고 칭하지 않은 이유는 높은 꼴자를 써서 고손이라고 하면 후손을 높이 추앙하는 모양새가 되어서 조상을 후손보다 격하하는 꼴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면 비로 나를 중심으로 부모, 조부모, 증조부모, 고조부모, 현조죠. 내 밑으로는 아들, 손자, 증손, 고손, 현손, 우리 보통 고손이라고 그러죠. 자, 그러면 증조, 증손이죠. 고조, 고손이죠. 현조, 현손이죠. 그런데다 이분의 주장대로 한번 봅시다. 고손을 현손이라고 한번 봅시다. 그러면 자, 증조는 증손이고 고조는 현손이고 현조의 현조고 여는 그러면 현손이라고 해야 되는 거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 말이 안 되죠. 이 대등한 이 관계가 성립되지 않지요. 이거는 질서정연하잖아요. 고손, 고조, 고손, 현조, 현손, 증조, 증손. 이게 헷갈리죠. 왜 언어를 이렇게 써야 합니까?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써야죠. 자, 식당에 가면 이거 많이 나옵니다. 부추. 이거요, 평안북도 지방에 가면은 뭐는 푸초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강원도 지역에서는 뭐냐면 본추, 불구라고 하기도 하고, 경상도 지역에서는 정구지라고 합니다. 나는 어릴 때 정구지로 배웠어요. 충청지에서는 쪼리, 쫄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구지가 뭔지 압니까? 이 서울 사람들이 뭡니까? 저걸 보고 정구지를 하면 웃거든요. 정구지는 뭐가 하면은 정력을 오래 지탱시켜준다 이 말입니다. 말에 이유가 있어요. 뿌리가 있다 이 말이요. 이거요, 신라시대 표준말 아닙니까?
고손을 현손이라고 주장하는 분들은 그 뿌리를 유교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유교를 따라야 하는가요? 유교를 따라야 한다면 기독교와 불교 및 무종교는 틀렸다는 것인가요? 소수의 유교가 다수를 지배합니까? 이렇게 사람들은 각자의 믿음과 각 가문의 문화에 따라 행동합니다. 법으로 정하지 않은 것은 관습에 따라야 하지요. 현손은 맞고 고손은 틀렸다는 방식은 옳지 않지요. 언어는 시대에 따라 변합니다. 그러나 언어에는 일정한 법칙이 있어야 합니다. 고조 대 고손, 현조 대 현손은 법칙이 맞지만 고조 대 현손, 현손 대 현손은 법칙이 맞지 않지요.